네, 그럼 결혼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는 의미로 하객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 먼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2018년의 무더위가 지나고 어느새 성큼 가을이 다가온 것 같은 9월의 첫날, 이 한 사람과 또 다른 한 사람이 만나 마침내 한 쌍의 부부가 되는 특별한 날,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 가족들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신부의 지인, 아나운서 정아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결혼식은 두 사람이 더욱더 빛날 수 있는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. 두 사람에게 더없이 특별한 날인 만큼 참석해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 오늘 결혼식의 증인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먼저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 양가 어머님들께서 축복의 촛불을 밝히겠습니다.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양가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 어머님 입장! 네, 이제 세상 그 어떤 사람들보다 앞으로 더 행복해야 할 두 사람의 입장을 축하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신랑님께서 서 계신데요. 신랑님 조금 긴장하신 것 같습니다. 긴장하시지 마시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하객 여러분들의 박수를 받고 오늘의 멋진 신랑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입장할 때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입장! 네, 오늘의 멋진 신랑님께서 씩씩하게 입장을 해주셨습니다. 그럼 신랑님께서 기다리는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을 이제 만나볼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역시 모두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신부님께서 아름다운 미소를 짓고 계신데요. 신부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떨리는 걸음이 떨리지 않도록 신부님이 입장하실 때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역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부 입장!